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서 예수를 시험하여 말하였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하였으며 그대는 그것을 어떻게 읽고 있습니까? 그가 대답하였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힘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하여라 하였고 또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여라 하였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그대의 대답이 옳습니다. 그대로 행하시오. 그리하면 살 것입니다. 그런데 그 율법 교사는 자기를 옳게 보이고 싶어서 예수께 말하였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들을 만났습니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서 거의 죽게 된 채로 내버려 두고 갔습니다. 마침 어떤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 사람을 보고 피하여 지나갔습니다. 이와 같이 레위 사람도 그곳에 이르러 그 사람을 보고 피하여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길을 가다가 그 사람이 있는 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측은한 마음이 들어서 가까이 가서 그 상처에 올리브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맨 다음에 자기 짐승에 태워서 여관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었습니다. 다음 날 그는 두 데나리온을 꺼내어서 여관 주인에게 주고 말하기를, 이 사람을 돌보아 주십시오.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오는 길에 갚겠습니다 하였습니다. 그대는 이 세 사람 가운데서 누가 강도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합니까? 그가 대답하였다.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그대도 이와 같이 하시오. 아멘.
네, 오늘 말씀을 전해주실 이정재 목사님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정재 목사님은 홍대 청년교회 담임 목사이십니다. 근데 이 홍대 청년교회가 좀 독특한 교회입니다. 제가 아는 범위 안에서 말씀드리면은 이 홍대 청년교회의 청년들이 주로 교인들인데 그 가운데는 옛날 초대교회에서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유를 내놓고 공동생활 했지 않습니까? 근데 홍대 청년교회에서도 그렇게 약속을 하고 신앙생활하는 교우들이 있어요.
근데 모두 다 그걸 강요하는 건 아니고 그렇게 하지 않는 교인들도 있어요. 우리처럼 보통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교우들도 있고, 또 말씀드린 대로 그런 방식으로 초대교회의 교우들처럼 생활하는 그런 교우들도 있다고 합니다. 제가 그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21세기에 이런 교회가 있다니, 그렇게 약속을 하고 신앙생활하는 교우들이 있다니 깜짝 놀랐습니다. 이정재 목사님께서 그 홍대 청년교회를 이끌고 계시고, 그 다음에 월드미션 캠프라는 단체를 이끌고 계시는데, 여기는 말 그대로 청소년 청년들의 캠프입니다. 1년에 팬데믹 전에는 1년에 두 번씩 정기적으로 캠프를 가졌다 그래요. 그런데 팬데믹 이후에는 좀 그대로 안 됐고, 이제 아마 팬데믹이 끝나가니까 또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현재는 이제 부르는 초청을 받아가지고 캠프를 운영하고 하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다고 하고요. 자랑스럽게도 저의 한신대학교 후배입니다. 이건 정말 자랑스러운 일이고요. <laughs> 그 다음에 시카고 루터 신학교에서 에큐메니칼 D.Min, 에큐메니칼 목회학 박사 학위를 받으신 분입니다. 자, 이제 이정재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실 때 여러분 큰 깨달음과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기 부족한데 제가 이 앞에 서서 이야기를 나누게 됐네요. 사실은 이 앞에 좀 서려면 6개월 정도 같이 어울리고 지내고 뭐 1년 정도 같이 호흡을 하면 좀 제가 뭐 이렇게 나눌 수 있는 얘기가 생각나지 않을까 싶은데, 저번 주에 꼭 가봐야 되겠다 마음을 딱 먹었고 이번 주엔 와야지 했는데 갑자기 설교를 하라고 딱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연인지 필연인지 별론 건지 뭐 오늘 끝나보면 알겠죠. 홍대 청년교회에 대해서 나중에 한번 저희가 듣고 싶으시다면 저희가 나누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홍대 청년교회는 청년들만 오는 교회는 아니고 청년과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왔으면 좋겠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유엔에서는 청년을 65세까지가 청년으로 규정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65세가 약간 넘으신 분들은 아, 이제 내가 갓 청년을 지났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65세까지가 청년으로 규정돼 있어서 저희가 청년교회라고 이름을 달아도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예수의 사역한 기간이 그 젊은 그 시절쯤 아닐까라고 생각해서 또 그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나중에 그 같이 사는 얘기, 또 따로 사는 얘기, 그리고 어떻게 또 왜 이렇게 교회가 많은데 새롭게 시작했어야 되는지 이런 좀 이렇게 애다른 얘기들이 좀 있거든요. 그리고 청년들이 지하 단칸방에서 살거나 고시원에서 살았던 그런 얘기들, 그리고 그 15만 원을 못 내서 쫓겨난 얘기들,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얘기는 나중에 한번 차지하도록 하고요. 오늘 부족하지만 제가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하는 것은 제가 뭘 알아서 이야기를 전달하기보다 고민하고 있는 가장 제가 그 화두로 던지는 메시지 중에 하나예요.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할 얘기도 너무 많고 궁금한 것도 너무 많고 물어보고 싶은 것도 너무 많은 그런 이야기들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본문 잘 아시잖아요, 그죠? 네, <laughs> 잘 알죠. 여기 향기나는 이웃이라고 저 페이스북 가니까 이렇게 얘기돼 있던데 그 향기나는 이웃이 뭘까, 그것도 제가 되게 궁금했거든요. 좀 이따 식사 시간에 저에게 누군가 다가와서 알려주신다면 겸허히 듣고 좀 따져보겠습니다. <laughs> 오늘 제가 나누고 싶은 얘기가 어떤 얘기냐, 영생이라는 질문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저희가 그 눈을 떠보니 그 유명한 책 있잖아요. 눈을 떠보니 굉장히 유명한, 눈을 떠보니 잘 모르겠는데 <laughs> 눈을 떠보니 피곤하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눈을 떠보니 하나님이더라 라는 그 책 안에 낯설게 읽기라는 부분들이 저는 굉장히 크게 다가왔어요. 내용은 상관하지 않고 어찌됐든 그 낯설게 읽기를 성경 읽을 때마다 매번 고민하면서 읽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은 율법학자의 시각을 조금 우리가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요. 율법학자는 어떻게 예수와 대화를 시작했을까요? 뭐 알아서? 성경에 보면 두 가지로 나와요. 첫 번째는 시험하려고, 테스트하려고 하고요. 두 번째는 자기 자신을 옳게 보이거나 명백하게 내가 맞다, 나 잘하고 있다를 자랑하고 싶은 마음에 두 가지 관점으로 예수에게 질문을 합니다. 뭐 첫 번째 대답은 너무나 본인이 묻고 본인이 자문자답하잖아요. 참 예수의 스킬이 보면 엄청나요. 이분이 알고 얘기하는 건지 모르고 얘기하는, 그래서 너는 어떻게 읽는데 뭐 이렇게 물어보고요. 그래서 그렇게 그래 그러면 그렇게 해 하고 끝나버렸어요. 근데 자기가 하고 싶다는 얘기를 율법학자, 나 그렇게 합니다 라고 바로 얘기하면 좋은데 그렇게 하기엔 자기도 수가 좀 낮게 보였었나 봐요. 그래서 물어봐요. 그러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물어봐요. 그럼 뭐라고 대답했겠어요? 뭐 어떤 대답이 돌아오길 바랬겠어요? 율법학자는 유대인입니다. 사마리아인이에요. 많은 대다수의 율법학자들이 사마리아인들이에요. 근데 그들은 누구를 이웃으로 보냐면 자기 유대인들만 그래요.
자기 유대인들만 그런다는 얘기는 이방인들을 짐승이나 물건 취급한다라는 거죠, 그 당시에. 그러니까 내 이웃은 누구냐? 유대인이야. 나 유대인들한테 어떻게 해? 율법학자라면 율법도 잘 지켜야 돼. 모세의 율법도 잘 지켰어야 되고요. 그 당시에 대보면 뭐냐면 그 모세의 율법을 탈무드 율법으로 그 시대에 맞게끔 변화해서 책을 썼어요. 그거를 누구보다 철저하게 지키는 사람들이에요. 레위인들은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하면서요, 자기의 돈들을 모아서 옆에 있는 사람을 구제를 해요. 탈무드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요, 내 이웃이 굶고 있는데 내가 그것을 못 본 채 하고 지나친다라면 하나님의 것을 훔친 죄와 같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해요. 그 정도로 구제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 이웃은 누굽니까? 유대인이야. 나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이것을 발에서 옳게 보이고 싶어서 이야기를 했던 거죠. Justify. 그런 옳게 보이고 싶은 마음을 예수는 어떤 식으로 풀어가느냐를 그 율법학자랑 같이 좀 쫓아왔으면 좋겠는데, 우리는 그 내용 따로 그 밑에 내용 따로 뭐 이렇게 읽어요. 강도 만난 사람은 누구일까요? 낯설게 한번 읽어볼게요. 예. 유대인. 전 예수라고 생각합니다. 뭐 다 아시는 내용이에요? 저 열심히 고민한 건데, 나름 고민하고 연구한 건데요. 그 앞부분에 보면요, 그 강도 만난 사람이 옷이 벗겨져요. 수치심을 당한다고요. 그리고 두들겨 거의 반 죽을 정도로 맞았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가 율법학자가 의도한 내용을 정확히 알고 뒤통수를 갖다 때리는 거예요. 야, 니네가 나 이렇게 만들잖아. 근데 그 근거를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저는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는 그 길로 봐요. 이건 또 무슨 얘기야? 제사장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갑니다. 그리고 레위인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요. 뭐 그게 뭐 대단해서. 예루살렘과 여리고는 한 1000m 정도의 고도 차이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그 주변에는 마을이 별로 없어서 강도질하기에 너무 좋은 공간이라고 해요. 하지만 내가 신앙의 길이나 여정, 그리고 내가 믿음의 행위를 하기 위해서는 그 길을 꼭 지나가야 되는 운명에 놓인 거죠. 근데 여기서 그 길을 헬라어로는 호도스, 하다스 이렇게 표현을 해요. 한국에서는 호도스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고요. 그 길을 그냥 길로 on the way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걸 철학적으로나 종교적으로 좀 더 해석하면 여정, journey라고 볼 수 있죠.
그 길을 걸어가는데 똑같아요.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와요. 그러면 유대인들은 다 그 신앙의 길을 걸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사는 사람들이니까. 특히 제사장이나 레위인들은 더 앞전에 철저하게 지켰다고 했잖아요. 모세 율법 때는 십계명을 지켰고요. 그 시대는 탈무드 율법서를 철저하게 지켰으니까 누구보다도 더 잘 지킨다라는 걸 자기가 얼마나 자랑하고 싶었으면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예수가 맨날 율법학자들 성경에서 막 쳐내잖아요. 혼내기도 하고. 그런 가운데 그 길, 그 호도스의 길을 우리가 신앙의 여정의 길로 본다라면 강도 만난 사람도 그 길, On the way, 그 길 위에서 강도를 만난 거예요. 신앙의 여정, 하나님의 뜻의 길을 쫓아가. 우리 길도자 쓰잖아요. 그 도의 길을 쫓아가는 도중에 강도를 만난 거예요. 그러면 제사장도 내려오면 그 길을 걸었잖아요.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 중에 강도 만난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나의 형제고 자매이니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도와줬어야 되죠. 그런데 그렇게 했습니까? 어떻게 표현합니까? 성경에서는 피하여 갔다라고 그래요. The other side. 다른 길을 선택한 거죠. 여기서 길 얘기를 자꾸 하는데요. 우리 눈먼 바디매오 이야기 아세요? 눈먼 바디매오 이야기. 그 친구는 어땠냐면 예수가 지나갈 때 다솜의 자손 예수님, 저 눈 좀 뜨게 해달라고 얘기를 해요. 그때 그가 어떻게 되면 sitting by the roadside라고 돼요. 그러니까 길가에 앉는 거죠. 그럼 이게 뭐 중요하냐? 그가 눈고침을 받고 나서는요, 그가 일어나서 어떻게 하냐면 followed him by on the way라고 돼 있어요. 길 위로 올라오는 거죠. 그러니까 도의 길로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길을 굉장히 중요시 봅니다. 저의 낯설게 보기에요. 그 길 위에 서는 모습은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제사장도 레위인도. 근데 그들은 다 어떻게 해요? 길 가나 다른 길을 선택해서 가버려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사마리아인은 어떻게 했습니까? 사마리아인은 그 길을 가다가라고 새번역엔 표현이 되고요. 개역개정에는 여행을 하다가라고 되어 있고요. NRSV에는 traveling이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이 traveling이라는 거는 헬라어로 하드온, 하드온, 그리고 hard, 하드오, hard on의 현재 완료형인 하드오로 표현이 돼요. 그게 뭐냐? journey의 journey. 순례의 길. 그러니까 그러면 사마리아인도 순례의 길을 갔네? 아니요. 하나님의 뜻인 그 길로는 갈 수가 없었던 거야. 왜? 유대인들이 그들을 짐승 취급했기 때문에 성전에 못 들어오게 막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은 그리심산에다가 성전을 지어놓고 누굴 기다려요? 메시아를 기다려. 그걸 어떻게 알아? 그걸 어떻게 압니까?
네? 수가라 성의 여인이 메시아를 기다린다고 얘기하잖아요. 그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다른 곳에 그리심산의 그 순례길에 가서 예배를 드리면서 메시아를 기다려요. 그러다가 그 저점에서 강도 만난 사람을 만나요. 그 길 위에서 운명적으로 만나 그를 어떻게 합니까? 도와주기 시작해요. 어떻게 도와줍니까? 어떻게 도와줍니까? 돈으로 도와줘요. 이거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그냥 뭐 긍휼한 마음, 자비 아니요. 그거 잘 보시면 다 돈 쓰는 얘기예요. 포도주로 싸매, 상처난데 싸매고, 자기 낭낭이 들쳐 엎치고, 여관까지 가서 돈 내주고, 야 그동안 또 돈 쓰게 되면 내가 갔다 와서 돈 줄 테니까 그거 쓰라고. 그래서 저희가 돈을 내놓고 사는지도 모릅니다. 세상은 신이 두 개가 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사회엔 돈신이 판을 치고요. 기독교에선 하나님이 판을 쳐요. 근데 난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어. 그래서 하나님을 쫓아 돈을 소비하면서 사는 거죠. 그래서 돈이 필요 없고 돈을 돌같이 보라는 게 아니라 저는 돈을 정확히 봅니다. 그래서 경제학도 열심히 공부했어요. 어떻게 하면 함께 살아갈 수 있을까? 같이 이자, 대출, 연체, 그 집 계약하는 부분, 그리고 저희 청년들이 쫓겨났을 때 어떻게 따질 수 있는지, 아니면 사장으로 있을 때 아이들을 어떻게 관리할 수 있는지, 실업급여는 어떻게 받는지, 만약에 쫓겨났을 때 나쁜 이야기를 들었다면 어떻게 녹음을 하는지, 그걸로 어떻게 컴플레인을 하는지, 이런 거 하나하나를 가르쳐요. 지금 한국에는 전세 사기로 난리 난 거 아시죠? 그게 거의 20, 30대들이 당하는 일이에요. 그런 교육을 저희는 학교 교육에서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돈 쓰는 일은 너무 중요합니다. 소비는 우리 가족을 먹여 살리는데 가장 좋은 일이에요. 우리 옆 사람을 한번 볼까요? 이거 시키지 말아야 되는데 항상 제가 또 그래요. 옆 사람 한번 보세요. 이분들한테 쓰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우선 내 옆에 있는 사람부터 써야 되잖아요. 근데 밖에 나가서는 인심 좋은 사람이 안에서는 구두쇠가 많아요. 쓰셔야 돼요. 그렇게 쓰실 줄 알아야 밖에 나가서도 쓸 수 있는 일이거든요. 돈은 쓰는 일에 너무 궁색한 거예요. 나중에 힘든 일이 있으면 도와준대. 지금이 그때야. 지금이. 사정 내가 들어보고 사정이 너무 안 좋으면 그때 도와주겠다. 이건 갑질이죠. 따지지도 말고 묻지도 말고 우리가 도와줘야 되는데 그런 걸 안 한다고요. 그것을 저는 뭐라고 정의하냐면 사랑이라고 정의해요. 정의, 평화 너무 좋습니다. 그 이야기를 나중에 제가 후반부에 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두온이라는 현재 분사형 하두오를 보면서 그 전의를 생각할 땐 제사장도 레위인도 다 다른 길로 갔고 피해 갔고, 그리고 사마리아인만 그 다른 길을 가다가 그 접점에 만나 그를 도와줬어요. 그러면 예수에겐 그게 얼마나 반가웠으며 그가 내 이웃이 아니고 누구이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율법학자의 뒤통수를 때리는 거예요. 그래 너? 그래? 그럼 유대인? 그럼 예수는 유대인이잖아요. 그런데 그 앞장에 보면요, 예수의 수난 예고, 죽음과 부활 예고가 또 나와요. 마가복음에 보면 세 번이나 나오고요. 자기의 죽음에 관한 얘기가 나와요. 그리고 헐벗어지고 두들겨 맞게 되고 거의 죽죠. 그런 예고를 하고 그 사건의 예화가 나오는 거예요. 야, 율법학자 니네 잘 들어라. 나도 유대인이야. 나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 길을 가고 있고 On the way에서 내가 누구보다도 열심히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고 있는데 니네는 나를 버리지 않았어? 버리다 못해 벗기지 않았어? 벗기다 못해 때려 죽이지 않았어? 라는 거예요. 여기에 정의와 평화와 사랑이 어디 있냐라는 거예요. 그렇게 두들겨 흠씬 맞았는데 그런 나를 다 모른 척하고 지나가지 않았어? 그런데 사마리아인을 봐봐. 그는 나와 같은 길도 아니고 동물 취급받는 그들이 나를 만났을 때 도왔다라는 거야. 누가 내 이웃이겠어? 니네들의 율법, 니네들의 법리, 니네들의 규칙. 예수는 그것을 뛰어넘은, 경계선을 뛰어넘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기독교는 모랄 종교가 아닙니다. Ethnical 종교가 아니에요. 도덕 종교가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학부 때 1년 동안 설교를 스톱한 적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담임 목사님한테 참 그때 보면 참 버릇없었겠죠. 시켜주면 감사한 줄 알고 해야 되는데 제가 1년 동안 못하겠습니다 그랬더니 뭐 때문에 못하겠냐. 아니, 제 설교는 무조건 끝이 권선징악이야. 착하게 살면 좋은 일하고 나쁘게 살면 나쁘다고 벌 받는다고 뭐 이렇게 맨날 설교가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는 저도 힘들고 듣는 사람도 뻔한 거예요, 얘기가. 그러면 그게 진리라고 가르쳐 주셨을까? 내가 공부를 덜 한 건 아닐까? 내가 알고 싶은 건 뭘까? 그게 이제 유학의 길까지 오게 됐는데 끝나고 나도 모르겠더라고요. 뭐 학위를 받으면 뭐합니까? 여전히 똑같은데. 그래서 오늘 설교가 끝나고도 가감없이 저한테 피드백 해주시면 제가 그것도 붙들고 고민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힘들게 고민한 사마리아인, 그러나 그는 긍휼한 마음으로 예수를, 아니면 강도 만난 사람을 감싸고 싸매고 자기 돈을 들여가면서 그에게 베풉니다. 그것이 진정한 이웃의 삶인 거죠. 그리고 예수는 그 경계와 율법을 뛰어넘는 이야기들을 끊임없이 성경에서 우물가에 만난 여인뿐만 아니라 계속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저는 향린교회에 와서 설교를 한다고 해서 가슴이 설렜어요. 왜? 정의 평화의 수호, 그것을 왜 누구보다 열심히 뛰는, 저는 멀리서만 봐도 같은 동질감을 느끼며 나도 저렇게 살고 있어, 그래 너무 좋다, 앞장서는 분들에 대한 환호와 소리. 근데 오늘 와보니까 여기에 이제 막 읽다가 환호 그러는데 환호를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라고 말은 하지만 계속 나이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청년교회로 이름 지은 게 그런 이유. 어차피 교회는요, 메가처치서부터 시작하지 않았잖아요. 어차피 한두 명, 두세 명이 모여서 하나님 이름 안에 있으면 성령을 받는다 하잖아요. 그것에 우리가 감사하고 인원수 주는 걸 생각할 게 아니라 우리 초창기 시작을 어떻게 했었냐라는 거죠. 그러면 다시 한번 뛸 기회고, 뭐 쭉정이들이 나갔나 보다 생각을 하고, 알곡들이 모여서 무언가를 해보면 에이, 이젠 다 해봤는데 안 돼. 여러분, 시대가 맨날 바뀌어요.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세포는 맨날 죽습니다. 그리고 재생돼요. <laughs> 죄송해요. 저한테 와서 이러시더라고요. 이젠 재생이 안 돼. 죽기만 해. 그러는데 어찌됐든 어제의 표정과 오늘 아침의 표정은 달라져요. 오늘 아침과 저녁의 표정은 달라진다고요. 우리는 계속 바뀌는 시대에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은 이랬었지, 이거 과거에 휘잡히는 얘기 아닙니까? 우리가 On the way라고 하면서 제사장과 레위인의 행동을 하고 있진 않나 한번 보자라는 거예요. 정의 평화를 수호하는 것처럼 말은 하지만 그걸로 옆 사람을 정죄하거나, 야 이거는 정의롭지 않아, 선을 그어버리고, 야 이거는 법이 아니야, 선을 그어버리는 일을 하고 있지 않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사랑이 제일이라고 했는지를 깨닫게 된 거예요. 저는 정의 평화도 좋고 학생운동도 좋고, 저 학생회장도 했었어요. 열심히 나가서 뭐 또 해보고, 저희 때가 끝물이긴 했지만 뭐 여러 가지 해봤어요. 근데 가면요, 저희 선배님들이 그런 건 아니고 일부의 선배님들께서 더 폭력적이야, 더 무서워, 무언가를 깨고 계몽한다는 사람들이 더 강압적이고 더 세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었더라라는 겁니다. 법을 대고 정의를 대서 이민자들, 시민권이 없는 사람들, 여기서 불법 체류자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등한시하거나 외면하거나 등을 돌리는 일이 없진 않는지, 우린 경계를 뛰어넘고 있진 안 넘고 있진 않는지, 도덕적으로만 그냥 나는 이런 거 하는 사람이니까만 가지고 사는 건 아닌지 전 돌아봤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율법학자처럼 나는 잘했는데 그래서 이웃이 누굽니까? 바로 내가 베푼 사람이지, 내가 선행한 사람이지 라고만 생각하는 건 아닌지 고민해보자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7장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어요. 거룩한 걸 개에게 던지지 말라고 그러고 진주를 돼지에게 주지 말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제 말은 저희의 정의와 평화를 수호하는 일을 뺏기지 말고 누구한테 주지 말자니까요. 이렇게 힘없이 몰락해가는 느낌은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누군가를 정의나 평화로 선을 그어서 못 들어오게 하는 경계선을 만들자라는 건 아니잖아요. 그것을 저희는 사수해야 됩니다. 지켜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유연성은 어디 갔습니까? 우리의 다양성은 어디 갔습니까? 우리가 원하는 그들을 웰컴하는 마음은 말만 그렇게 허울 좋게 이 율법학자도 자기는 율법을 잘 지켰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행위만 저희가 하고 있진 않는지. 사마리아인은 그런 거 없었습니다. 그리심산에 그냥 열심히 예배하러 갔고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렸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연찮게 강도를 만나 메시아를 만나게 되는 사건, 아하 모먼트가 생기게 된 거죠. 우리도 그것을 한번 잘 생각해 보고, 이 오늘의 말씀이 여러 가지 할 얘기가 있지만 이 정도로 마감할까 합니다. 끝.